자, 그러면 첫 번째 지역부터 가보겠습니다. 고양으로 떠나보도록 할게요. 자, 덕양구 지축동에 위치한 복층형 오피스텔입니다. 아, 위치가 삼 호선 지축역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위치고요. 아, 시세 보니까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팔천이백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자, 복층형 오피스텔, 누구나 한 번쯤 꼭 살아보고 싶은 그런 로망의 네, 그런 또 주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투자하면 되는지, 어떤 식으로 투자에 임할 수 있는지 정보 전해드릴게요. 자, 이분은 이분과 함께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알씨 부동산 연구소의 김미라 팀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케이알씨 부동산 김미라 팀장이라고 합니다. 어, 첫 번째 매물을 이제 보실 텐데요. 고양시 덕양구 지축동입니다. 어, 현재 삼 호선 지축역에서 도보로 삼 분 정도의 위치에 있고요. 현재 쓰리룸형 복층형 오피스텔로서 시세 가격은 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부터 삼억 팔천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실투자 예상 금액은 이천팔백만 원에서부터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현재 투자 포인트로서는 어, 지축동의 현재 생활 인프라 그리고 교통, 녹지까지 강세를 보이는 지역이고요. 현재 직주 근접의 입지로 인해서 풍부한 배후 수요를 기대할 수 있는 지역이기도 하겠고요. 그리고 다양한 개발 호재가 풍부함으로 인해서 지축역의 랜드마크로 예상을 해서 높은 거주 선호도와 안정적인 임대 가능과 또는 미래 가치가 기대할 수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떤 개발들이 이루어질 것인지 그리고 어느 정도 호재를 누릴 수 있는지는 저희가 잠시 뒤에 차근차근 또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곳이 입지적인 장점도 굉장히 큰 곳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또 장점 누려볼 수 있는지 그런 정보들까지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지축동 하면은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곳이 거주하기 굉장히 만족도가 높게 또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주변 분위기 어떤지 한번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팀장님, 입지 여건 좀 어떤가요?
네, 지축동의 입지 분석으로 가보겠는데요. 현재 삼 호선 구파발 서울역이죠. 그 다음에 바로 한정거장인 지축역, 지축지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은평 뉴타운과는 굉장히 맞닿아 있죠. 그리고 생활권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고요. 그리고 하-, 개발이 한창 중인 은평 뉴타운과 원흥지구, 중간쯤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 아래로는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산업센터가 현재 분양이 완료돼서 지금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원흥지구와 삼성지구는 현재 개발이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현재 이제 입주를 시작하고 있죠. 그리고 지축지구는 현재 지축역을 중심으로 해서 각종 지금 개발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토지가가 굉장히 급상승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녹지도 지금 볼 수가 있는데요. 북한산의 조망권과 그리고 소오롱이라는 세계문화유산도 함께 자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축역을 기점으로 해서 아래에는 창릉청에 대한 녹지 조망권도 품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자가용 이용 시에도 지금 도로교통망도 함께 보겠는데요. 통일로와 또는 제일 순환고속도로와 그리고 서울 문산도로와 함께 또 여기에 원흥 강매 구간과 또는 화정 신사 구간이 함께 연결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연신내역을 중간 정착지로 통과하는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현재 공사 중이고요. 그리고 신분당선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한 지축 역세권을 중심으로 해서 첨단 복합산업단지와 삼성 테크노밸리 그리고 지식산업센터, 은평 성모병원이 현재 문을 열 예정이고요. 현재 쿠팡물류센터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직장인들에게 많은 관심을 끌 그런 지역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은평 뉴타운 쪽에서 삼 호선 라인을 타고 인근의 배후 수요도 상당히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대형 쇼핑몰인데요. 또한 그 생활 인프라가 상당히 잘 갖춰져 있는 지축지구, 고양 쇼핑센터, 어, 롯데몰이라든가 또는 이케아가 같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편리한 입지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천혜 자연 환경을 품는 북한산과 또는 소오롱, 그리고 곳곳에 공원들이 있기 때문에 또한 창릉청까지 있어서 녹지의 조망권도 함께 품고 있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녹지가 굉장히 풍부하다라는 것은 거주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정, 어, 좀 그런 호재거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입지적인 장점들 여러분께서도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이곳이 또 어, 지티에스와 관련된 호재도 역시나 기다리고 있는 곳입니다. 이로 인해서 강남과의 접근성도 굉장히 또 용이해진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이 부분 저희가 개발 호재 통해서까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발들 이 밖에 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아, 네. 개발 호재 첫 번째로서는 저기 지티엑스 에이 노선을 어, 보겠는데요. 현재 수도권 외곽에서부터 서울 도심 주요부를 연결을 해서 화성 동탄까지 이어지는 수도권 광역 급행 철도 지티엑스 에이 노선입니다. 현재 전철보다는 세 배 이상 빠를 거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서울, 일산에서 서울까지는 십사 분대로 또는 삼성까지는 이십 분대로 단축 예정에 있습니다. 서울, 어, 수도권의 심각한 출퇴근 교통난을 해소를 하고 서울 내로 빠른 시간 내로 상당히 진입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생산 유발 효과는 이십칠조 원, 그리고 고소, 고용 창출 효과는 십구만 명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티엑스 노선 중에서 가장 빠르게 사업 진행 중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선인데요. 현재 신분당선은 광교, 분당, 판교를 거쳐서 성남, 서울, 강남역까지 이어지는 황금알을 낳는 황금 노선입니다. 현재 서북권 연장선의 마지막 종착지는 고양 삼송과 연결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신분당선 이용 시에는 단축 시간이 십오 분에서부터 이십오 분까지 예상을 하고 있고요. 현재 고양 삼송, 원흥, 지축지구 또한 창릉 삼 기 신도시 주택 공급에 비해서 교통망이 상당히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 사업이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티엑스 에이 노선과 함께 철도 교통을 이끌어 나간다면 굉장히 어, 미래 가치가 밝은 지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어, 삼 기 신도시 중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교통 호재 중에 지하철 서부선을 연장한 고양선입니다. 현재 고양시청에서부터 창릉 신도시 육 호선 새절역을 잇는 경전철인데요. 현재 올해 이월 예비성 타당성 시작 후 오 개월 만에 통과가 됐습니다. 어, 그리고 지티엑스 에이 노선과 대곡역까지는 좀 일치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새절역에서 환승을 통해서 서울 접근성을 향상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고양에서 여의도 이동 시간은 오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단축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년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현재 이제 부동산 어떤 가치와 가장 밀접한 게 교통호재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또한 어, 차량, 지축 차량 기지 이전 추진입니다. 현재 천구백팔십오 년도 삼 호선 어, 전철 개통 당시부터 삼, 사, 오선의 경정비 또는 중정비를 하는 핵심 장소였던 그 장소가 현재 국내 최대 규모죠. 어, 이 기지가 현재 삼송이나 지축지구의 발전을 막고 있다고 이제 언급을 했, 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은평 뉴타운이나 삼송 원흥 지축지구의 어떤 뭐 부족한 시설들을 어, 충분히 어, 수요 공급이나 이렇게 판단하고 생각을 해서 삼 호선 파주시로 연장이 됨에 따라서 삼성 지축지구 도시 발전의 완성도를 또 높이고 또한 통일로 주변이 어, 교통의 혼잡을 갖다가 개선시킨다는 그런 어떤 어, 것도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다음은 지축지구와 또는 은평 뉴타운과의 교량 사업인데요. 현재는 지축역에서 어, 서울 은평 뉴타운을 왔을 때는 통일로 쪽으로 돌아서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현재 앞에 다리를 이제 놓은 사업을 지금 예정을 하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은평 뉴타운을 거쳐서 바로 상암 디엠씨까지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진입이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올해 말까지 지축지구에 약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입주하기 때문에 빠른 사업에 대한 필요성이 이제 필요한 거죠. 그리고 만약에 개통 다리가 연결이 된다고 하면 삼성지구 또는 지축지구, 은평 뉴타운까지 어떤 수요층을 풍부하게 끌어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지축지구는 어, 본격적인 입주가 지금 시작이 됐고요. 신도시가 자리 잡는데 필요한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현재 그 이미 아파트 가격은 많이 오른 상태고요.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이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다양한 개발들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특히나 사업 속도 또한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큰 수혜 또 빠른 수혜 원하시는 분들은 이 점까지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 투자 전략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매매가 임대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세 통해서 만나볼까요?
네, 지축동 복층형 쓰리룸 오피스텔인데요. 시세는 삼억 이천팔백만 원서부터 삼억 팔천이백만 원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전세 임대 시 예상 금액은 삼억 원에서부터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현재 예상 실투자 금액은 이천팔백만 원서부터 삼천이백만 원이지만 현재 선분양된 어떤 그 부분을 감안을 하면 완공되는 시점에서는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이 동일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월세 임대시도 한번 보셔야 되겠는데요. 어, 보증금 이천만 원을 투자를 했을 때 월 약 한 백십만 원 정도 수입 창출을 예상을 하고 있고요. 개인 물론 대출이나 신용에 따라서 약간 다르겠지만 현재 예상 실투자 금액은 일억 팔백에서 일억 삼천이백만 원의 네, 미래가치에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매매가 임대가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